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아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오늘은 그 전주 중앙시장의 어느 분 말씀에 그 닭다리하고 뭐 닭고기 항정살인가 뭐 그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또 이것도 한번 구워 먹어보라고 해서 오늘 그냥 구워 먹어야 되는데, 성열이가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또 양념으로 했는데 저게 뭐 어떻게 양념을 했는가. 아, 아무튼 저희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가직 양념 했지.
이거 큰 것 먼저 올려. 아니면
아, 올려.
그, 니 하고 싶은 대로요. 큰 것을 먼저 올리든지. 이게 구워 먹어보면 닭다리도 굉장히 그 뭐라고 하지? 뼈를 싹 빼낸 살이에요.
이거, 이거 닭다리 아니에요?
닭다리 맞아.
뭐, 그만.
그거 딱 잡아, 잡아보고 삐약삐약 하면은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하잖아. 그러면 닭이야.
침투백인 게 뭐 얘기하지 마요.
삐약삐약 삐약삐약.
그래요.
봐봐, 닭다리 잡으니까 삐약삐약 하잖아.
거기 하나 더 놔?
음, 여기다 하나 더 놓아.
옛날에 그 뭐야 씨름 이만기 이준희 뭐 막 그때 뒤집기 장사 황현욱 장사가 있었는데
됐어.
아, 이거 왜 이렇게 뜨거운 거요?
불이 엄청 좋다니까.
아, 춥잖아. 이게 불 떼야지.
이게 닭다리가 익는 거예요, 내 다리가 익는 거예요.
둘 다 아무튼
<laughs> 야, 이거 엄청, 너는 안 그래. 나는 왜 이렇게
오늘따라 세네 불이.
이 풀이 바람이 이렇게 부는 게 그래.
인가?
여기 밑, 아무튼.
이 삘그런 것 봐. 씨. 내 것이 익은 것 같은데 다리가.
아, 빨리 익지 왜 안 익냐.
만져봐.
이거
어? 살짝 올라왔어 한번. 봐, 어찌냐 색깔이.
색깔이 아직이야.
나는 닭 아니요.
어?
삐약삐약 해라. 삐약삐약 해주라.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. 오,
좀 더 구워야겠구만.
그거는 좀 있어야겠다. 그쪽은 좀만 있어봐. 아, 아우, 너무 뜨거운데? 왜 이렇게 뜨거운 거예요 이거 오늘?
아, 나도 한쪽 발은 뜨거워. 그냥 참아.
한쪽 발은 바꿔가면서도 할 수 있잖아. 야, 양쪽이 뜨거운 게 그래요.
<laughs> 그러면 소금 뿌려, 후추도 뿌리고.
네 사랑인 게 뭐 지금 그렇게 쉽게 쉽게 얘기하지?
후딱 주워 먹어버리게. 후딱 주워 먹어버리게.
<laughs>
나는 한쪽만 뿌려. <laughs>
아따, 향은 맛있는데.
그래요? 내가 또 특제 저거식으로 했지.
뭐 넣었어?
비밀이야, 그건.
시크릿이야?
콜라 넣지 또?
너, 너 알지? 내가 또 먹어보면 맛 없으면 잘 안 먹은 거 알지?
아니요, 보기만 해도 지금 보는 것도 그지만 이 향이 어떤 놈이 익고 있어 지금.
아무튼 이것저것 많이 넣으면 안 돼야.
많이 넣고 맛있으면 괜찮은데 많이 넣고 맛없으면 진짜 맛없는 거예요.
안 그래. 안 그래.
그러잖아.
어, 많이 넣지 말아.
<laughs>
그게 정답이야.
이 무조건 여가
진짜요. 안 넣고 맛이 없으면 뭘 넣고 맛있게 하면 되는데 많이 넣고 맛없으면 진짜 맛없는 거. 어떻게 그 방법이 없어. 그건 회생 불가야, 회생 불가.
그냥
뿌려봐.
위에다 조금씩 근데 먹어보고 해야지.
이거 뿌려보기가 조금 겁나네.
왜?
어? 짭짤하면 이거 또, 또 이거, 이거, 이거 눌러붙도 아니야.
이 지금 지금 다 얘기를 해. 이따 또
소금이.
눌러붙구만.
아, 왜 안 눌러붙어?
아, 익는 시간에 이거
어, 연기나 두 개 가운데. 예, 했어.
잘 익었네. 이거 진짜 오늘 대히트 치는 거 아니냐?
어떻게,
이거 우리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이렇게.
어떻게,
엄마! 갖고, 여기 갖고 와요! 가져와요! 큰딸한테 얘기해! 에!
내가 전화를 안 받아서, 못 받아서.
받아야지.
그게 왜 못, 못, 왜 못으로 받아?
왜 형한테는 전화 안 해?
망치로 받아야지. 잘했지? 잘 익네. 오, 아까 그거 처음.
처음에.
오, 좋아.
야, 이거 진짜 이거
살살, 오, 좋아, 좋아.
그 옆에로 몇 개 더 올릴 거나?
아, 야, 침이 꿀뚝꿀뚝 넘어가네.
안에, 요, 기름, 기름 올라오네.
어? 이게 톡톡 올라오네. 고기가
기름 올라오네. 이것도 그쪽 저 옮기고, 여기 저 올리고.
또, 또, 또 구워.
어, 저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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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와버리면 어떡해요?
그대로 둬. 뜨거서 그렇어. 잘 발랐네 뼈를.
위치 이동. 그거 하나 더 놔. 연기나.
끊어봅시다. 어? 이건 가세 가버렸는데 집에 벌써? 왜 이렇게 연여?
이거 진짜 구워 먹을 만 하겠네. 이거 우리 맨날 그런 것만 이거 구워 먹어야겠네. 이제 사람들 이거 다 동나게 생겼네. 야, 이건 돼지고기 비할 때가 아니다. 이거 먹어봐야겠어. 이제 하나
먹어봐.
뭘로 딴 찍어 먹으면 되잖아요.
음, 맨 처음엔 그냥 조금 설레었는데.
아니, 좀 있어. 천천히 익어서 먹어도.
먹어봐. 매운가? 음, 그냥 먹으면 그냥 그 닭고기 맛인데 이거 매운 거 찍어 먹어. 매운 거 찍구나? 발라 먹으려고 소를 갖고 왔네.
아유, 육, 육즙이 양, 이거 잘잘잘 흐르네.
아,
와, 진짜 이거 대박이다. 피디 하나 줘봐야겠어, 이거 진짜. 아, 이거 하나만 먹어봐. 왠지 예지간하면 안 주는데 이따 없을 것 같아서 그래요. <laughs> 미리 주야겠어. 아, 이거 없을 것 같아서 그래.
타, 타, 타.
어찌냐? 기가 막히지. 이게 이따 없을 것 같아요.
포크레인 갖고 와야지, 기막히면.
와, 딱 고기가 이게 설명을 하자면 고기가 탁 무는 순간 식감이 그냥 보들보들해요. 보들보들.
고맙다. 뜨거운데, 사건이라고. 됐다, 놓았다.
되죠? 고맙게.
고맙어요, 우리 엄마 봐.
파김치 하나만 줘봐. 두 개, 두 개. 한 번에 두 개.
야, 그 통장 거기다 올려놔. 손을 못 있다고 그거 그거 뺄게 이러면 삶았어.
어.
알았어, 엄마.
계룡산에서 삼십 년인가 있을게요.
<laughs>
계룡산에서 삼십 년인가 있을게요.
어, 어?
딱 이거 잘라놓는 거. 맛있다. 야. 이게 성출이 말 맞다나 그것도 있지만 이게 맛있네. 하다 아까 배가 좀 거시 있었는지 이거 먹어버린 게 싹 나사버린 게.
홍철이 파 두 개만 집어봐, 파 두 개.
파닥이야?
어, 펴야한디. 안 펴.
가만히 있어. 음. <clears throat> 자. 아따.
맛있게 먹네.
형, 고기는 누가 집어?
어?
어?
고기를 네가 집어봐.
고기. <laughs>
음. 음.
이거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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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짐 다 익었어.
음.
아, 뜨거라.
소스도 맛있고.
이거 파를 먼저 먹고 먹어야겠네. 어씨, 떨어졌다.
아, 그거 내 건데.
홍뚜리 형, 파. 아니, 이거, 이게 좋은 점이 이거네. 파, 두 개. 좋은 점이 이거네. 예. 이거 딱 감아주면 그냥, 딱, 이거 그냥, 예, 예. 아.
파김치 진짜 맛있네. 난 파김치를 좋아합니다. 왜 그러냐고, 왜 그러냐고요? 웃을 수가 있으니까요. 파! 이렇게. 와. 이게 이렇게 먹는 것도 그렇지만 파김치하고 먹으면 진짜 압권이네.
음.
왜, 왜 닭들이 그, 울을 때 꼭 끼워 근지 아냐? 닭들이 다 청바지를 입어서 꼭 끼어서 그래. 꼭 끼워. <laughs> 내가 방금 생각했는데 잘 생각했냐?
그건, 그건 아니거든.
아. 이거는 소금 맛이 제일 없네.
그래?
소금이 제일 맛없네.
자, 형.
아, 난 그냥
승렬이.
이거 뺏어 먹어야 하는데.
너 먹어. 이제 밥 먹어야지. 밥 안 먹어?
그거 갖고잖아.
아, 아이고, 나 진- 자, 오늘은 그 닭다리, 닭다리살하고 항정살, 어? 근이는 안 꽂니? 자, 아, 까먹었네.
해동.
자, 오늘 동생들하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부자 되시고 살아갑니다.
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!